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마세라티 콰트로포르테 지티에스입니다. 약 만 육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으며 그란 스포츠 모델입니다. 포스 넘치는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선루프입니다. 카본 사이드 미러입니다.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모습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입니다. 비엠더블유 오디오 시스템입니다. 핸들 모습입니다. Paddle shift와 크루즈 컨트롤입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육천이백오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정-, 적용되었습니다. 전방 카메라와 around view입니다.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뒷좌석입니다. 트렁크 모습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